응.
어, 맛있겠다. 이 정도만 뿌려보자.
보여줄까?
어, 무슨 책이야?
어, 어딨더라? 사는 게 피곤하다면 가짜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.
어, 그럼 겁나 가짜로 살고 있는 건데. 펭수, 나도 펭수.
펭수퍼즐 오백 피스.
스티커, 그립톡.
그리고 그 틀.
<laughs> 이거는 액자. 진짜 커. 아무튼 술. 뭐 사지? 이 책 보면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좋아하는 소리는 소주병을 따고 첫 잔을 따를 때 나는 소리다. 쫄쫄쫄 꼬꼬꼬꼬 사이 어디쯤에 있는.
점심 테이블을 잘 꾸며라.
나도 이거 좋은데.
역시 이런 걸 잘 갖춰.
워크라이프. 아, 이거 진짜 개추워. 아직도 이걸 하는구만. 음. 쉽네, 쉬워. 오, 맛있겠다. 이렇게 보여줘도 되겠다, 이제. 이제 이렇게 보여줘도 돼. 가마로닭강정. 달, 달콤한 맛, 매, 매콤한 맛.
노브랜드 와.
에 서비스로 받은 치즈 갈릭 소스.
아, 나 너무 이상하게 나와.
어, 또 사사 라이언킹이야, 뭐냐. 이거에 캔맥 한 잔 남은 거. 아, 쇼핑하고 왔더니 너무 힘들다. 맛있겠다, 치즈 갈릭. 서점 가서 짜란. 짱기 오백 피스, 오백 피스 퍼즐을 샀어. 너무 귀엽겠다. 까볼까? 짜란. 이거 보이, 너무 커서 보이지도 않아. 이게 완성되면 이렇게 큰 액자에 담을 수 있는.
이거 까볼까?
어, 까보자.
이걸 보고 여기다 올린 상황인 건가?
해볼까? 아니, 이건 이제 참고해서 하는 거지. 우선 그, 어, 너무 어려운데?
지금 시간 한 시 반. 결국 완성했어. 액자에는 내일 도착. 정말 펭수한테 탈덕할 뻔. 자야지 이제.